불이야, 불이야! 얘들아, 불이 났어! 코와 입을 막고 허리를 숙여 대피해! 코와 입을 막아야
안녕하십니까. TYN 뉴스 아나운서 권하윤입니다. 2024년 3월 18일 학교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교내에 있던 학생과 교직원 등 1,200여 명을 긴급 대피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연기로 인한 부상자 3명이 발생했는데요. 신속한 대피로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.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는 화재 대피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시죠.
불을 보거나 연기 또는 타는 냄새로 화재를 인지하면 빠르게 행동해야 하는데요. 먼저 상황을 알려야 합니다. 불이야, 불이야를 큰 소리로 외치고 발신기를 찾아서 투명 플라스틱을 꾹 누르고 검정 버튼을 누르면 모든 건물의 사이렌 소리로 쉽게 화재를 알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불이 난 사실을 알렸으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? 빨리 대피를 해야 되겠죠? 지금부터 대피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코와 입을 막고 허리를 숙여 벽을 두드리며 나가야 되는데요. 유독가스에 노출되면 쓰러져서 나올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독가스를 잘 막고 나오는 게 중요한데요. 옷이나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나오는 것도 좋지만 제일 좋은 방법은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는 것입니다. 코와 입을 막았다면 허리를 숙여야 하는데 왜 허리를 숙일까요? 바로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찬 공기는 바닥으로 내려가는 대류현상 때문입니다. 뜨거운 공기가 점점 바닥으로 내려오기 전에 허리를 숙여서 빠르게 대피해야 합니다. 다음은 벽을 두드리면서 나가야 하는데 왜 벽을 두드릴까요? 정전 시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방향을 찾거나 장애물을 피할 수 있고 내 위치를 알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문을 닫고 대피해야 하는데요. 다른 곳에 불이 번지는 것을 막아야 되기 때문입니다.
불이 났을 때는 대피를 하고 난 다음에 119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. 그러면 119에 신고를 할 때 어떻게 신고를 해야 할까요? 당황하지 말고 주소를 알려줍니다. 주소를 잘 모른다면 주변에 있는 큰 건물 이름, 간판에 있는 전화번호를 알려줍니다. 불이 난 장소와 몇 층에서 불이 났는지 정확하게 알려주세요. 소화기는 작은 불이 났을 때만 사용합니다. 소화기의 사용시간은 약 13초 이내입니다. 소화기로 불을 끌 때는 탈출구를 확보하고 불을 끕니다. 무리해서 불을 끄려고 하지 않습니다. 불이 난 곳으로 소화기를 가져갑니다. 손잡이 부분에 안전핀을 뽑습니다. 손잡이를 너무 꽉 잡으면 안전핀이 뽑히지 않을 수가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. 손잡이 노즐을 꺼내서 잡습니다. 반대손으로 손잡이를 움켜잡고 빗자루 쓸듯이 골고루 뿌립니다.
이상으로 TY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화재에서 우리 몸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안전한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.